안녕하세요, 나노드림입니다. 예비창업 패키지와 관련돼서 카페에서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해왔었습니다. 서류 결과가 안 좋으신 분들이 있으셔서 안타까운 마음에 무료로 좀 모여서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수정 보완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카페에서 그 모임 글이 삭제가 되고 활동 정지, 그리고 강퇴를 당했습니다. 제 채널을 통해서 도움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모임에 대한 것을 안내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모임은 두 개의 모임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모임은 서류에서 탈락하신 분들을 모아서 같이 어떠한 것들이 부족했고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이 모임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과거에는 예비창업 패키지가 창업의 아이템이 좋냐 혁신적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만, 올해에는 어떻게 사업을 진출할 거고 어떻게 초기에 확산을 할 것이며 차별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그 부분에서 아쉬운 결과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각각의 아이템에 맞춰서 많은 시간들이 소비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모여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디테일한 부분에서 심사위원들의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각각의 아이템별로 디테일하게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심사위원들이 원하는 내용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챕터 일에서부터 챕터 사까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항목들과 또 별첨으로 집어넣어야 되는 항목들, 그리고 별첨을 강조하는 방법들에 대한 것들을 서류와 관련된 준비 모임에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공유하려고 합니다. 동일한 날 오후에는 두 번째 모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두 번째 모임은 서류를 통과하시고 발표를 준비하시는 분들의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뭐 제 영상을 보시고 준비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디자이너 없이 파워포인트를 심미성 있고 가독성 있게 만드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같이 공유할 것이며, 그리고 심사위원을 설득하는 방법, 계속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처럼 발표 오 분과 발표 오 분 이후에 있을 심사위원들의 질의응답에 대한 것들을 준비하는 방법과 심사위원들에게 발표하는 태도 관련된 것들을 준비할 수 있도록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들을 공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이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 댓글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댓글에 제가 신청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그 하단에 신청 링크를 클릭하셔서 그곳에다가 신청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다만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 동일한 아이템에 동일한 지원 기간을 신청하실 경우에 경쟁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동일 아이템, 동일한 지원센터를 선택하신 경우에는 선착순으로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정말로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신청란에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한 분만 신청하시더라도 이 모임은 운영을 할 것입니다. 준비하실 것 중에 하나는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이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마스크는 반드시 챙겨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더 이상 탈락의 아픔을 느끼지 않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건물 사고 싶으세요? 구독, 좋아요. 건물 사게 해드릴게요.